안녕하세요. 원서를 소개하는 제니입니다. 오늘은 그리 어렵지 않은 영어 원서 중에서 재미있게 읽은 책 혹은 느낌이 있었던 책 5권을 소개하려고 해요. 더 얇은 책부터 시작해서 점점 두꺼워지는 순서로 소개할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Check it out! 첫 번째 책은 셰런 크리치의 Love That Dog입니다. 한국어 번역서 제목도 그대로 Love That Dog이에요. 이 책은 86페이지인데요. 동시처럼 쓰여진 책이라 글씨는 많지 않아요. 그리고 뒤에는 이 책에 인용된 시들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유명해서 다른 원서를 읽을 때도 많이 봤던 시들이에요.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잭은 시는 여자아이들이나 쓰는 거라고 생각해서 시를 쓰기 싫어하는데요. 선생님이 과제로 내주셔서 어쩔 수 없이 쓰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유명한 시의 단어 몇 개 엉뚱하게 바꿔놓고 시인데 뭐 어때? 뭐든 시가 될 수 있지 라고 우기는 딱 장난꾸러기 아이의 모습이었는데요. 계속해서 시를 써갈수록 잭의 마음과 슬픔이 표현돼요. 그리고 사실은 처음에 그 장난 같았던 시들 속에도 잭의 상처가 들어있었답니다. 이 책은 글씨가 많지 않아서 후다닥 읽으면 금방 읽을 수 있는데요. 잭의 이야기와 뒤쪽에 유명한 시들까지 한번 천천히 감상해 보시기 바래요. 두 번째는 로버트 키멜 스미스의 Chocolate Fever, 번역서는 걸어다니는 초콜릿입니다. 그림도 있고요. 분량은 93페이지입니다. 헨리는 엄마, 아빠, 누나, 형이 있는 행복한 가족의 막내인데요. 초콜릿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아침 식사로 초콜릿 케이크에 초콜릿 시리얼을 먹고 초콜릿 우유를 마신 뒤 디저트로 초콜릿 푸딩과 초코 쿠키를 먹어요. 그런데 헨리만 초콜릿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초콜릿도 헨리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헨리는 초콜릿을 그렇게 많이 먹어도 배가 아픈 적이 없고요. 충치도 없어요. 살도 안 쪘고 피부도 깨끗해요. 하지만 어느 날 평소처럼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갔는데 헨리의 팔에 초콜릿색 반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금세 얼굴까지 올라오더니 심지어 펑펑 소리를 내며 터지기까지 해요. 이런 게 사랑의 배신인가요? 초콜릿 피버에 걸린 헨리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작가 케이트 디카밀로의 Because of Winn-Dixie입니다. 한국어 번역서 제목은 내 친구 윈딕시예요. 이 책은 총 182페이지인데요. 한 페이지에 글씨가 그리 많지 않아서 읽는데 부담이 없어요. 2001년에 뉴베리 아너로 선정된 책입니다. 제가 강아지를 소재로 한 책을 여러 권 읽어서 좀 식상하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같은 소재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글도 깔끔해서 좋았고요. 첫 챕터부터 강아지 윈딕시의 매력에 빠지지 않을 수 없었어요. 오펄은 아빠 심부름으로 윈딕시 식료품점에 갔다가 마트에 난입해 소란을 피우다 동물 보호소 행이 될 뻔한 강아지를, 누가 봐도 유기견인 강아지를 순간적으로 자기 개라고 해요. 제 개예요. Come on, Winn-Dixie. 갑자기 떠오르는 이름이 없는데 어떡해요. 부르니까 또 냉큼 오는 강아지를 오펄은 집으로 데리고 갑니다. 오펄의 아빠는 목사님이신데요. 예전부터 개는 안 된다고 못 박아 놓으셨지만 덩치는 큰데 깡마르고 털은 듬성듬성 빠진 데다 다리도 절뚝거리는 윈딕시를 보시더니 바로 허락하십니다. 아빠와 둘이 사는 오펄은 아빠가 새 교회에 부임하셔서 이 동네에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오펄은 아직 친구가 없어서인지 요즘 엄마 생각이 더 많이 나요. 엄마는 오펄이 3살 때 가족을 떠났는데 아빠가 엄마 얘기를 한 적이 없어서 오펄은 엄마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어요. 막연히 엄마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외로움을 키우던 오펄은 붙임성 갑인 강아지 윈딕시 덕분에 친구를 만들게 되고 자신의 외로움도 달래고 이웃의 외로움도 보듬어가며 성장해 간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책 Because of Winn-Dixie 꼭 읽어보세요. 다음은 조금 독특한 분위기의 청소년 소설이에요. 글은 패트릭 네스가 쓰고 그림은 짐 케이가 그린 A Monster Calls입니다. 한국어 번역서 제목도 몬스터 콜스예요. 총 205페이지이고 그림들이 들어있어요. 이 책은 2017년에 개봉된 영화 몬스터 콜의 원작입니다. 코너는 엄마와 둘이 살고 있는데 엄마가 많이 아프세요. 엄마는 독한 항암 치료로 머리가 다 빠졌는데 치료가 점점 듣지 않고 있어요. 이런 엄마를 지켜보는 코너는 무섭고 외로운데 이혼 후 재혼한 아빠는 새로운 가족을 돌보느라 잘 와보지도 않고 엄마를 돌봐주러 오신다는 할머니는 보통 할머니들처럼 다정한 분이 아니세요. 학교에 가면 늘 코너를 괴롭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엄마가 아프다는 소문이 퍼진 후에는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도 코너는 아무 일 없는 듯 행동하는데요. 몇 달 전부터 같은 악몽을 꾸기 시작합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악몽을요. 그러던 어느 밤 12시 7분 코너 앞에 나무 몬스터가 나타나요. 몬스터는 자신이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면 네 번째에는 코너가 자기 이야기를 하게 될 거라고 해요. 숨기고 싶은 비밀, 코너의 악몽에 대한 이야기를요. 코너는 악몽에 대한 이야기는 절대 절대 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나무 몬스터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합니다. 이 책의 분위기는 삽화들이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인간 내면의 이중성, 폭력성, 죄책감 등이 어둡게 표현되어 있는데 공감이 많이 돼요. 이 책은 코너가 다가오는 엄마의 죽음에 대해 부정과 분노의 감정을 극복하고 건강하게 이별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죽음을 받아들이는 자세에 대해 생각해 보게 하는 책이었어요. 다음은 제가 정말 재밌게 본 청소년 소설 셔먼 알렉시의 The Absolutely True Diary of a Part-Time Indian입니다. 번역서 제목은 켄터키 후라이드 껍데기이고요. 총 230페이지예요. 이 책은 인디언 보호구역에 사는 한 인디언 소년의 일기 형식으로 쓰여진 소설인데요. 굉장히 유머러스예요. 감동도 있고 슬픔도 있고 전율도 있는데요. 그때마다 항상 유머가 따라와서 눈물이 그렁그렁한 채로 피식피식 웃으며 읽었던 책이에요. 주니어는 뇌척수액 과다로 태어나 6개월 아기 때 수술을 받아서 그 영향으로 더듬고 혀 짧은 소리로 말을 해요. 보통 사람들보다 치아가 많아서 10개를 뺐고요. 한쪽 눈은 근시, 한쪽 눈은 원시라서 기울어진 안경을 쓰고 있어요. 주니어는 보호구역 내 아이들 중에 최약체라고 할 수 있어요. 보호구역 아이들 사이에서 주먹싸움이 잦은 것 같은데요. 주니어는 남자아이와 싸우든 여자아이와 싸우든 심지어 한참 어린아이들에게도 그저 맞는 게 일이에요. 주니어는 집에서 책 읽고 만화 그리는 걸 가장 좋아합니다. 고등학교 수업 첫날 책을 좋아하는 주니어는 공부할 책을 받고 좋다고 책에 뽀뽀를 하고 있는데 책에 엄마 이름이 딱 쓰여 있는 거예요. 30년 전 교과서로 공부한다고? 자기도 모르게 책을 던졌는데 선생님 얼굴에 명중합니다. 그 일로 일주일 정학을 받았지만 선생님이 찾아와 주니어에게 보호구역을 떠나 꿈을 키우라고 하세요. 보호구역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평생 이곳을 벗어나지 못하고 꿈을 포기한 채 살아가는 패배자들이라며 너는 빛나는 별이고 더 나은 삶을 살 자격이 있으니 이곳을 떠나라고 해요.
처음에는 어리둥절했지만 곧 부자 백인들이 사는 마을에 가장 우수한 고등학교로 전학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인디언 보호구역의 최약체, 겁 많은 주니어가 보호구역 밖의 학교를 다니는 최초의 인디언이 됩니다. 하지만 영웅이 아니고요. 인디언들에게는 종족의 배신자, 새로 간 학교의 학생들에게는 보도 듣도 못한 외계인 같은 존재가 되었는데요. 주니어는 이 상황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이 책은 일기 형식으로 쓰여 있어서 어렵지 않고 읽기도 편했어요. 주변에 청소년들이 있으면 마구마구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에요. 교훈과 감동, 그리고 인디언 보호구역의 사회 문제를 유머로 풀어낸 책 The Absolutely True Diary of a Part-Time Indian 강추입니다. 강추! 그럼 오늘도 읽고 싶은 책을 찾으셨기 바라며 다음 편에서 만나요.
Check it out. Check it out.